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모의주행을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중동 아이씨 삼산경찰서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약 사백오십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여기는 문화특별시 부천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잠시 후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이어서 직진 방향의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서운 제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계양 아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노오지 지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여기는 통하는 칠십 도시 우리 김포, 김포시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육, 칠, 팔 차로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육, 칠, 팔 차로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이어서 졸음 쉼터입니다. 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여기는 평화의 시작, 미래의 중심, 고양시입니다. 자유로 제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산 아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적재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적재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 고양 아이씨에서 고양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 고양 아이씨에서 고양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 이어서 안개지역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고양 방면 오른쪽 출구입니다. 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출구입니다. 이어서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구백 원입니다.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전방에서 고봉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고봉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고봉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전방에서 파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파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파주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중동 아이씨 삼산경찰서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약 사백오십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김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잠시 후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이어서 직진 방향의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서운 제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계양 아이씨를 지나가고 있습니다.